시어머니? 아, 아들놈이 사고 쳐가지고. 이거 편집을 요구합니다.
그럼 바로를 시작하실게요.
어우, 내 새끼.
어머니 제 새끼예요.
아니 어째 반팔이야.
애들 더워가지고.
아이고 추워.
혜정 씨 이렇게 해가지고 어? 역지사지로 계속 이러고. 뭐야? 어머니는 음식을 맛없게 너무너무 잘하십니다.
당연합니다. 당연합니다.
뭐 꽁트 짜러 갔어요?
갑자기 저렇게 드시더라고요. 저렇게 많이 드시죠?
어머니 도전.
온다, 온다, 온다.
시선 끌려고 하시네. 어머니 방송 욕심 있으시다.
어떻게 하나가 되는 시간. 마마 저라 가리라.
읽고 났습니다. 수지가 오늘 일 다 해준대. 오케이.
차에 치워, 차에 치워!
오세요, 보세요, 사세요.
오이가 세핑, 오이가 세핑. 한 상자 28,000원.
어머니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씀드려?
어머니 근데 지금 제가 사고가 나가지고 빨리 4천만 원 현금을 입금 안.
너 몸은 괜찮아?
저는 괜찮아요, 어머니.
몸은 안 다쳤다고? 그러면 네 몸으로 때워.
콘텐츠 공작소. 즐겨봐 E채널.